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 금요일로 운경대학에서 대전에 있는 뿌리공원과 장태산 자연휴양림의 추억 여행 만들기 여행을 가는 날이다. 아침 여덟 시에 학교에서 출발하여 김천휴게소에서 아침을 먹고 대전 뿌리공원에 도착하여 뿌리공원 안내서를 읽어보고 해설사가 안내하는 자기 성씨의 조형물을 찾아보고 주차장으로 내려온다. 뿌리공원 주차장에서 출발하여 안녕 아이씨로 들어가 서대전 쪽으로 달려간다. 서대전 쪽으로 달려가면서 스마트폰을 내어 장태산 자연휴양림을 검색하여 본 후 밖을 내다보니 서대전 아파트들이 구복마을, 느리울마을, 은하아파트란 우리말로 지어진 아파트들에서 참신하고 신선한 느낌을 준다. 서대전을 지나 산골짜기로 올라간다. 산골짜기 사이에 있는 커다란 호수가 나타난다. 장태산 자연휴양림 입구에 있는 정자에 도착한다. 정자 앞에는 푸른 호수가 펼쳐지고 있다. 정자 주위에 주차하고 점심을 먹는다. 눈이 내리고 있어 정자 안과 <clears throat> 정자 주위에서 점심을 먹는다. 점심을 먹고 나니 눈이 그친다. 정자 주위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고 장태산 자연휴양림 주차장을 향하여 달려간다. 잠깐 사이 장태산 자연휴양림 주차장에 도착한다. 버스에서 내려 장태산, 장태산 자연휴양림으로 걸어간다. 장태산 자연휴양림 입구에 독립가 임창봉 선생의 동상이 세워져 있다. 동상에 새겨진 글을 읽어본다. 장태산 휴양림을 창립한 임창봉 선생은 한평생 나무를 사랑한 독립, 독립가 수, 송파 임창봉 선생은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이곳 장태산 이십사만여 평에 이십만 그루의 나무를 심고 정성을 다해 가꾸었으며 천구백구십일 년 전국 최초의 민간 휴양림으로 한반도에서 가장 아름다운 메타세콰이아의 수림을 조성하여 대전 팔경 중에 하나인 경승지로 만들었다. 선생은 천구백이십이 년 논산 향안리에서 출생하였으며 광복 후에는 건국청년단 논산 지역대장으로 한국전쟁 시에는 육군 소대장으로 참전하여 국가에 크게 공헌하였으며 또한 건설업에 투신하여 지역사회 발전에 크게 기여했을 뿐 아니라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장태산 휴양림을 공익사업으로 관리 운영하였다. 이천이 년 우리 시에서 장태산 휴양림을 인수하여 새롭게 단장하고 다시 개장에 즈음하여 이천이 년 타계한 인창봉 선생의 흉상을 화석나무인 메타세콰이아 숲속에 창립자의 뜻을 계승하고 숭고한 업적을 기록하여 영원토록 기리고자 한다. 이천육 년 사월 이십오일 대전광역시장 일항 글을 읽어보고 장태산 휴양림을 걸어간다. 입구에 장태산 휴양림 관리사무소가 나무로 지어진 특이한 집이다. 하늘 높이 솟아있는 메타세콰이아 숲속 길을 걸어간다. 갈림길이 나온다. 갈림길에서 숲체험 스카이웨이 길로 걸어간다. 숲체험 스카이웨이로 올라가는 길이 나무로 만든 높은 다리로 되어 있다. 숲체험 스카이웨이 다리 위 높은 곳에 출렁다리가 놓여 있다. 높은 출렁다리 위로도 관람객들이 걸어가고 있다. 숲체험 스카이웨이로 가는 다리가 끝나는 곳에 숲체험 스카이웨이가 있다. 숲체험 스카이웨이를 빙글빙글 돌아 돌아 올라간다. 메타세콰이어 숲의 상층부를 감상하면서 걸어 올라간다. 숲체험 스카이웨이 정상에 올라가 장태산 자연휴양림을 내려다본다. 아름다운 치마를 입은 것 같은 메타세콰이어 나무들을 감상한다. 기념사진과 동영상까지 찍고 내려온다. 숲체험 스카이웨이에서 내려오다가 쉼터에서 우리 반이 쉬어간다. 총무님이 준비한 닭강정을 안주로 술을 한 잔씩 한 후 버스 정류장으로 내려오다가 아름다운 생태 연못으로 들어가 기념사진을 찍고 버스 정류장으로 내려간다.